PurpleLink 메인 페이지 좌측 상단에 메뉴바를 터치합니다. 하단 My PurpleLink 바로가기 탭을 터치합니다. My PurpleLink 우측 상단에 내 링크 편집을 터치합니다. 내 링크 편집 버튼이 커버 편집으로 활성화됩니다. 커버 편집 버튼을 터치합니다. 커버 편집 화면에서 커버와 프로필 이미지 등 프로필 정보를 입력합니다. 입력 완료 후 수정 완료 버튼을 터치해 프로필 정보를 적용합니다. 프로필 편집이 완료되었습니다. 나를 보여주는 프로필을 예쁘게 꾸며 나만의 퍼플링크를 만들어 보세요.